안녕하세요, 라수사빠예요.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아침이 너무 춥네요. 역시나. 오늘 일단 차량이 지금 배기샵으로 탁송 이동 중이고요. 저도 그 시간에 맞춰서 어, 배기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작업은 한 삼, 사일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구조 변경 승인까지 진행해야 되니까 그럼 배기샵으로 이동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켜겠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차가 길어갖고 롱바디라서 지금 리프트가 지금 살짝 짧아서 지금 번호판을 탈착을 해야 지금 차량이 전부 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앞에 다이노젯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공간이 좀 협소해서, 네, 확실히 육 점 오 피트 베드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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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차량은 입고됐고요. 음, 이렇게 구성품은 일단 이렇게 준비했고요. 네, 팁이 지금 다 안 와갖고 일단은 한 쌍만 이렇게 블랙 팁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배기는 육십삼 파이로 짤 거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텍 제품에 레조 두 발 들어가고, 그리고 엔드는 마찬가지로 메인텍 제품으로. 요즘에는 그 가변 밸브가 엔진 진공 타입이 아니라 전자 타입으로 이렇게 이제 모듈이 달려서 나오다 보니까 좀 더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어, 일단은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리프트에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저희는 순정, 순정 배기 라인을 한번 걷어내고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배기는 지금 절삭 중이고요. 거의 이제 순정 라인 걷어내려고 커팅 진행하고 있고요. 어, 배기 라인은 아마 육십삼 파이로 지금, 어, 매니 뒤에 일 차 촉매 뒤부터 풀배기로 가서 이제 레조 두 발 걸고 엔드로 나오고, 그리고, 어, 독립배기로 갈 거예요. 팔 기통이다 보니까 좌뱅크 우뱅크 나눠갖고 독립배기로 이렇게 진행해서 라인 이쁘게 한번 짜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 내렸는데
네.
여기서부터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다른 거는 여기서부터.
오케이.
그리고 합류 구간 있잖아. 합류 구간 다 나눠버릴 거예요.
에, 에, 그쵸. 예, 좌뱅크 우뱅크 따라, 따라.
어, 지금 순정 중통이랑 엔드 탈착해 놨는데요. 어, 차량 크기답게 음, 순정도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어, 무겁고요. 지금 소음기 통만 해도 엄청 크죠. 어, 일단 이렇게 순정 라인은 다 탈착했고요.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독립배기로 지금 촉매 있는 데 있잖아요. 어, 촉매 있는 데를 지금 이쪽, 이쪽 합류 구간 삭제하고 독립배기로 라인 쭉 갈 예정입니다.